알아서 들어놓으라. 뭐, 다 모여야지, 뭐, 내가 야노. 내가 큰일 했으니까 오늘 막 많이 모여야 된다니까.
많이 먹어라.
일을 얼마나 많이 했노, 오늘 내가. 수도 다 교체했지를. 그거 사러 왔다 갔다 몇 번 했노. 아이고.
운전한다고 해먹었다.
아이고.
아줌마님 계산 좀 해주세요.
와, 좋다. 와, 속이 확 풀린다. 아. 맛있다.
최욱이는 공부 엄청 잘하지. 사무제
고디.
배우다 피하려고. 둘 다 피하겠어.
아, 맛있다. 살맛 난다. 뭐지? 더덕이다. 더덕.
아, 운동시키고. 아까도 먹었지. 부회장 아들내미도 뭐 정확하게 학교 다니잖아. 학교 하나 때려치우고 하나 대동으로 가가지고 베테랑
음.
재욱이는 그런 거 아니더라. 그 소프 다니는 그 아들내미 복싱 가르쳐. 세 명이가 작사가 맨날 그래 다니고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.
네.
진영에 이어서 오늘도 순환 중인
네.
신발에
민성아, 아까 그 용돈 넣고 니나는 니 했다 하면은 일단 해. 야, 먹었지?
셰프는 상담에서 입었지만 예.
응. 응.